안녕하세요. JoJo nara입니다. 지금 보시는 건 이 블랙락 최고 정보 책임 운영자가 지금 블룸버그 최근 인터뷰에 나와서 이렇게 언급을 했죠. 경기 침체를 측정하는 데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반전된 수익률 곡선을 쓰곤 하는데 내 생각엔 그게 제대로 맞지 않는 것 같다. 그러면서 웃었어요. 비웃었어요. 그래서 경기 침체에 대해서 굉장히 안일하게 생각한다라는 걸 저희가 이 인터뷰를 통해서 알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이 블랙락의 최고 정보 책임 운영자 이 릭 라이더가 계속해서 이렇게 마켓을 부추기듯이 언급하는 점에 있어서 살짝은 이 말을 믿어야 되나 라는 그런 생각도 들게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 마켓이 굉장히 휘청휘청거리기 직전이다. 그런 이유에는 지금 수요일날 있는 26일날 있는 이 FOMC에서 금리 인상에 대해서 또 언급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또한 또 27일날 이 GDP 여기에 대한 영향으로 인해서 주식시장과 crypto 마켓에 영향을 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릭 라이더의 말에 따르면 경기 침체가 안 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언급을 한 셈이 되고요. 반대로 지금 보시는 톨스턴 슬럭이라는 사람은 아폴로 글로벌 매니지먼트의 이 최고 경제학자로 있어요. 이 사람은 지금 현재 마켓이 굉장히 모멘텀으로 올라가고 있고 지금 잘 보면은 모든 경기 지표, 그러니까 신용, 원가 대출, 부동산, 그리고 자동차, 신용카드 여기에 대한 보험, 파산 보험 비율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다라고 했어요. 파산을 대비해서 드는 그런 보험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그 뜻은 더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경기가 안 좋아질 것에 대해서 예상을 하고 보험을 들고 가고 있다라고 했어요. 지금 당장 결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이것은 경기에 영향을 언젠가 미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는 그런 인터뷰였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모두 다 블룸버그 이 인터뷰에서 한 명은 경기 침체가 오지 않을 것으로 보고 또 한 명은 이 지금 영향이 지금 당장 보이지는 않지만 영향을 우리는 받을 것이다 라는 그런 두 가지 의견이 현재까지 이 시장에 팽팽하게 있다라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저의 의견은 이 두 명 중에서 지금 이 빌 그로스와 비슷하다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이 사람 또한 역시 투자자이고요. 이 사람이 어떻게 언급을 했냐면 현재 주식 시장에는 흥미진진한 복식 경기가 벌어지고 있다. 인공지능과 시장 모멘텀이 중국, 미국 경제의 둔화와 계속되는 부정적인 경기 전망과 맞서고 있다라고 했어요.
지금 잘 저희가 지켜보면은 중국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아시고 계실 거예요. 캐시 우드도 이 아크 인베스트에 나와서 미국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다라고 말을 했고, 또 차마 팔리파티아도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 중국 같은 경우는 유럽, 특히 독일, 이 많은 유럽 나라들이 굉장한 경기를 의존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중국 경기가 계속 나빠지게 된다면 이게 더욱더 유럽으로 퍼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국, 또 미국, 유럽 그렇게 계속해서 뻗치게 된다면 전체적으로 이 소비자들이 지출을 하는데 꺼리게 되고, 또 사업자들도 그만큼 수익을 벌 수 없게 되니까 이 스스로 경기가 downturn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쌍방으로 이 경기가 팽팽하게 이어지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어디다가 지금 돈을 걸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이 빌 그로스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나는 이렇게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나는 그 뒤에 속한다 라고 언급을 했죠. 그러니까 지금 자기는 경기가 아무리 상승을 하고 있어도 지금 중국, 미국 경기가 둔화되는 것에 이 경기 지표에 열심히 초점을 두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경기 상승, 이 주식이 2023년 들어서 크게 상승을 했는데 이게 언제까지 갈지 굉장히 궁금하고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만약에 경기 downturn이 온다면 올해 말이나 혹은 내년 초에 온다, 그런 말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그 누구도 정확히 언제 오는지 그 날짜를 알기는 쉽지가 않아요. 제가 지금 영상에서 전해주는 거는 시장이 경기 침체가 오지 않는다라는 분위기도 아니고 경기 침체가 무조건 온다라는 분위기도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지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어도 그 속을 잘 살펴보면은 경기 상황이 좋지 않다라는 거. 그래서 저희가 이 두 가지 시나리오를 다 가지고 있으면 대비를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건 그래프인데 뒤에 보시는 이 회색 그래프가 길게 있죠. 이게 바로 경기 침체가 온 흔적들이고요. 그리고 이 곡선, 수익률 곡선이 반전된 걸 보시죠. 이 수익률 곡선이 반전됐는데 이때 이후에 경기 침체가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경기 침체가 당장 안 왔다라고 해서 경기 침체 없잖아요 라가 아니라 시간을 조금 더 두고 지켜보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경기 downturn이 온다면 이게 시간을 두고 상승세에 이어서 상승세 뒤에 왔었다라는 걸 기억해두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cryptocurrency, 그러니까 crypto에 대해서 언급을 할 건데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USDT, 그리고 XRP 이렇게 그냥 어정쩡한 걸음걸이를 하고 있을 당시 지금 보시면 도지 같은 경우는 10% 이상의 상승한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측을 하는 거죠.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X로 바꾸고 나서 기억을 하는 거죠. 이 X의 임무는 모든 것들이 가능하게 하는 앱이다 라고 했어요.
몇몇 분들이 이 스레드 때문에 X가 곧 죽을 것이다 라고 언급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스레드 같은 경우는 처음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다가 지금 포브 뉴스에 따르면 70% 사용자 참여도가 떨어졌어요. 그만큼 이 스레드가 굉장히 약간 굉장히 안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고, 또 트위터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사용자 참여도가 높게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X 같은 경우는 이 일론 머스크가 언급을 했듯이 모든 게 가능한 앱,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메타, 유튜브 모든 회사의 경쟁사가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또한 일론 머스크가 전 세계 사람들의 반 이상이 이 X를 통해서 금융거래, 그러니까 결제 시스템이 가능하게 하는 그런 앱이 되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자기가 있는 그런 계획들이 하나, 두 개씩 잘 따라간다면 이게 이 전 세계 사람들의 반 인구가 사용하는 그러한 금융 시스템이 될 수도 있다라고 언급을 했죠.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이게 무조건 그렇게 된다라가 아니에요. 여러 가지 계획이 있는데 그 계획들이 하나, 두 개씩 잘 따라준다면 일론 머스크가 원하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소소하게는 택시 부르는 것은 물론 결제 시스템, 비디오, 이메일, 전화통화 모든 게 다 가능한 앱이 되겠다라고 언급을 했죠. 그래서 여기서 쓰여질 결제 수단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crypto가 될지 혹은 달러가 될지 그 두 개가 될지, 그리고 그 두 개 중에서 이 crypto 중에서는 어떤 게 주요 코인으로 사용이 될지 아직 정확한 걸 알 수 있는 사람은 없지만 계속해서 지지하고 있던 도지를 사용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뭐 주요 결제 수단이 된다라가 아니라 어떠한 방법으로든 이 도지를 이용해서 팁자, 봉사료를 사용하든가 혹은 다른 매체로 사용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지금 찍는 비디오가 처음이 아니라 약 2년 전부터 언급을 했고, 지금 짧게보다는 길게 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투자한다라고 언급을 했었어요. 그래서 도지 같은 경우는 밈, 장난으로 시작된 거지만 그 속을 잘 살펴보면은 비트코인과 95%가 똑같고, 그리고 또한 무한 발행이 아니라는 점, 그래서 정해져 있는 양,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사용을 한다면 이게 앞으로 이 달러와는 달리 매년 이 디플레이션, 그러니까 매년 가치가 조금씩 올라간다. 그게 도지의 포인트다라는 거예요. 회원이 되시면 일주일에 1,000원으로 이 경제 지표, 주식시장 마켓과 crypto 마켓의 중요한 경제 지표가 있을 때마다 제가 포스트를 하니까 지켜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한 독점 영상을 통해서 한 달에 한두 번씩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마지막으로 제 채널을 지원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X.com이 크게 성장을 하고 일론 머스크가 응원하고 있는 이 도지가 크게 성공을 하겠다라가 아니라 지금 이런 과정을 하나 두 개씩 만들어가는 절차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꽃길만 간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많은 SEC 그리고 정부들의 태클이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 태클들을 하나 두 개씩 잘 걷어내고 또 이 정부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정부에서 발행하는 CBDC를 압박을 할 거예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분산화된 시스템을 포기하지 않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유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이 cryptocurrency를 사용하는 양이 더 많이 늘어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 정부에서 발행하는 그런 코인보다. 그래서 이 정부에서 발행하는 코인은 저 자유를 얽매이게 하는, 저의 자유를 포기하는 그러한 수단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 정부에서 발행하는 코인들은 그것을 사용하게 되면은 우리의 자유를 주는 셈이 된다. 그래서 정부는 언제든지 우리가 지출을 못하게 자를 수도 있다라는 점. 그 점을 기억한다면 얼마나 이 CBDC 그리고 정부에서 발행하는 코인들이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무리 분산된 시스템, 그러니까 cryptocurrency가 미래에 사용을 하게 되더라도 중요한 것은 모든 이 6,000개 이상이 넘는 crypto가 성공을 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 중에서 손가락 안에 드는 그 몇몇 개의 cryptocurrency, 그러니까 그 몇몇 개의 crypto가 사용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항상 투자는 항상 신중하고 만약에 잃어도 감당이 될 수 있을 만큼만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투자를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작은 소정의 멤버십으로 경제 이벤트, 주식, 그리고 이 crypto에 대해서 중요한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바로 실시간으로 제가 포스트를 하니까 채널을 지원해 주시고 또 제 멤버가 돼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